의자가 있습니다. 임산부가 편한
사진이구나.
응.
어우 씨. 아, 짜증나 너무 잘생겼어.
그래, 내가 아까 여기서 놀래가지고.
아.
얼마큼 <laughs> 일단 찍어놔.
아. 네, 인사해주세요. 아니, 싱님도 인사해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막 까발렸네. 인사해주세요. 안녕. <laughs> V에.
V에 브이로그.
<laughs>
하시는 질문이 첫 번째, 그 연예인이 앞으로 잘 되겠느냐. 네. 두 번째는 혹시 뭐 스캔들이라든지 말썽 피우는 일 없겠느냐. 세 번째는 조금 갈리는데요. 나랑 궁합이 어떠냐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 있고, 내가 언제까지 이 덕질을 하겠냐 그거 물어보시는 분.
그분 생각하시면서 안 쓰는 손을 3초간 얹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그분 생각하시면서 첫 번째 질문 주세요.
일단 이 친구의 성향이 궁금해요.
아, 성향이 궁금해요. 활동한 지 얼마 됐나요, 이 친구?
이제 정식으로 데뷔한 거는 2년 됐죠. 네.
근데 스트레스가 많다고 나오네. 네, 불면증 카드예요. 관심이나 그런 부분들이 아직은 조금 버겁다. 자기가 잘 될 건지 앞으로 미래에 대한 좀 불투명함 그런 부분도 좀 있다고 보여져요. 그렇지만 이 친구는 본인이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 친구는 맞네요. 또 다행히 팬층이 두터운데요. 자기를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팬들이 많다고 나와요. 그리고 그 팬들은 주로 본인보다 연상의, 이 친구 몇 살이죠?
네. 21살.
21살. 약간 스트레스가 있어 보이는데 그래도 나름 자기가 원하던 일을 하고 있으니 열심히는 할 거라고 보여져요. 두 번째 질문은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이 상황에 지금 만족을 하는지 아니면은 조금 야망이 더 큰 건지 약간 궁금해요. 물론
근데 이분은 질문이 꽤나 신선한데? <laughs> 못 들었던 질문들이 나오니까 재밌네요.
제가 지금 3회차라서.
자, 여기 보시면 회사는 그럴듯하게 포장은 잘 돼 있다고 나와요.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는 오, 그 회사 들어갔으면 좋은 거 아닌가?
어떻게 너.
서포트 충분히 받겠는데? 라고 남들이 보여지는 이미지는 그럴듯한데 실제로는 그렇지 못한. 지금 이 친구는요, 떠나고 싶대요. 네, 등 돌리고 있어요. 지금 몸이 꽁꽁 묶여있죠.
네.
그리고 내 눈도 가려져 있고 사방에 칼이 꽂혀 있어요. 이 계약하고도 상관이 있는 카드예요. 지금 쉽사리 거기서 발을 빼지도 못하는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이 친구가 좀 스스로 만족할 만큼 할 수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해서.
오케이. 자, 미래 카드 3장. 오, 그래도 카드 좋은 카드 나왔네. 조금 걱정했었는데 시간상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흘러갑니다.
음.
초반에는 말이 서 있죠. 타이밍 볼 거야 라는 카드예요. 좀만 기다려봐. 타이밍 보자. 이제 말이 움직이고 달리죠. 그럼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뭔가 일이 시작되는 카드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카드가 떴기 때문에 이 친구 한 방 있겠는데요.
오, 그래도 진짜 잘 나왔다.
<laughs> 네, 지금 좀 힘들어서 그렇지 분명하게 결실을 맺는 카드가 떴어요.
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좀 힘들어서 그런 거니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좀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충분히 이 친구 한 방 있겠다.
어.
오, 정도니까?
안 쓰는 손 3초간 얹어주세요. 하나, 둘, 셋, 됐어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요. 아, 어떡해.
남자고 그룹인가요?
네, 그룹이에요.
몇 살이죠?
24살.
24살.
어떡해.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오래되셨어요? 이분 지원하신 지가?
1년 안 됐어요.
1년 안 됐어요? 첫 번째 질문 주세요.
얼마 안 됐고. 지금 어떤지.
지금 현재 상황.
네, 얘가.
마음 상태를 묻는 거예요? 아니면?
네, 마음 상태가.
야, 이 친구는 좋은데요? 좀 더 안정적인 상황이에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네.
이거는 나를 후원해주는 팬층도 있고 든든하게 있고 그리고 돈이 아주 큰 돈은 아니지만 수익이 있다.
응.
네. 나도 내 거 챙겼어 라는 카드예요. 좋네요.
다행이네.
거기다가 이 카드는 일거리 하나 꽂아두고 또 다른 일거리를 찾아 나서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 남자분은 상황이 훨씬 좋은데요?
막상 좋다고 나오니까 약간 약오른데?
<laughs> 그래요?
<laughs> 걱정하는 내 마음을 모르고.
걱정하셨어요?
네, 좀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나쁘지 않아. 저 조금 더 판을 키워보고 싶어 라는 카드가 나오긴 나왔어요.
아, 그래도?
이 친구 욕심 많아요. 지금 내 나이대 이 정도는 레벨 나쁘지 않은 정도야 라고.
약간 잘 오래오래 할 수 있을지?
오케이.
<laughs> 왜 위에 언니가 더 원해.
미래 카드 살짝. 이 마지막 카드가 가장 중요한 카드인데 여기 보시면 이 친구 입장에서도 그래 나를 지원해주는 지지해주는 팬들은 하나하나가 다 소중해 라는 뜻의 카드예요. 이분도 좀 됨됨이가 됐네.
아, 다행이다.
네, 그리고 이 카드는 난 믿을게 라는 카드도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내 옆에 있을 거지? <laughs> 나 오래오래 사랑해 줄 거지?
아.
난 믿을게 라는 카드예요. 응.
<laughs> 왜 좋아하냐고.
네, 그런 카드고 지금 Temperance 카드가 떴거든요. 이 카드는 상당히 오랫동안 그런 관계가 지속될 것이다 라는 카드예요.
아.
일단 발을 <laughs> 호수에 딱 밀어넣잖아요.
<laughs> 담갔네.
네, 발을 담궜어. 이제 발 빼기 힘들다는 소리야.
언니, 잠깐만,
한마디로. <laughs>
아, 너무 좋다.
네, 한마디로 혹시 그쪽 가족이세요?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 것이다 라는 카드예요.
오.
상당히 의미심장한 카드가 마지막에 떴네요.
아, 그래요?
영어 할 것이다.
아, 어떡해.
네. <laughs>
다행이네요. 뭐 좋긴 한데. <laughs> 잘 될지?
앞으로
네.
됐으면 좋겠네요.
잘 나와야 되겠는데? 아, 이거?
그러게요.
이 사람도 걸려있는데.
그리고요. 이게 시간상 흐름이기 때문에 이게 미래의 카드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이 그나마 조금 많이 쉬고 있는 상태다라고 나오네요. 일이 없는 상태다.
네.
이제 하반기서부터는요 굉장히 바빠질 것이다. 그리고 이거는 일명 노예 카드라고 <laughs> 불리는 카드이기도 해요. 자, 족쇄 채웠잖아요. 힘들 정도로 일이 많고 돈 버는 재미에 건강을 해칠 수도 있는 카드예요. 네, 그러니까 일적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바빠질 것이다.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네.
네, 카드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몇 살이죠, 이분은? 22이요. 22이고 그룹이시고. 네. 자, 이분 생각하시면서 첫 번째 질문.
어떡해, 나도.
지금 심리 상태?
상남자네 이 친구. 오, 야, 이 친구는 뭐 가장 최상의 상태인데요. 아주 센 캐릭터의 카드들 3장이 나왔어요. 일단은 그 회사로부터 모든 지원은 빵빵하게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카드로 봤을 때는. 근데 다만 회사로부터 기대가 커서 내가 거기에 부응해야 된다라는 압박감이 조금은 있으나 나이는 어려도 보통 애가 아니에요. 충분히 그런 걸 감당해낼 수 있는 그릇이고 활동이
네, 얼마나 잘 될지.
잘 될지.
네.
자, 미래 카드 3장. 야, 이 친구 어떻게 뽑을 때마다 이런 카드가 나오지? 야,
너무 간절한 거 아니야? <laughs> 성공이 너무 간절해가지고.
그야말로 스타 카드가 떴네요. 네, 큰 별이 된다는 뜻의 카드이고요. 연예인으로서 큰 획을 긋는다라는 카드예요. 멋있네요. 이 친구 잘 되겠네.
여기가 처음이야.
이렇게 회사와의 궁합관계. 그러니까 안정도라든지 아니면 이런 재정 상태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어느 회사 부럽지 않은 최고의 회사에 있다. 조금 시끄러운 그런 것들이 있긴 있으나 이 친구는 아, 그 정도쯤이야. 내가 좋은 일 하고 싶은 일 마음껏 밀어주니까 내가 그 정도는 포기할게요. 내가 가야 될 것은 이 길이고 나는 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회사를 받침대로 이용할 거야. 충분히 이 친구가 잘 핸들링 할 수 있다고 나오네.
이사 자리까지 가보자고.
여쭤봐도 돼요?
JYP요. 상당히 정확하시네요.
네, 진짜로. <laughs> 시끄럽다 해서 나 좀 소름 돋았어.
손이 좀 밀어준다 그래가지고.
<laughs>
네, 나이는 어려도 애가 똑똑해요.
잘 뒀네.
<laughs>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저도 왔었는데. 또 왔네.
<laughs>
우리 집 고객 중에 제일 VIP 팬.
아, 진짜요?
짱이더라.
제가 아웃. 이가 오면 항상 처음부터 많이 관심 보이더니 이번에 오면 놀라겠다. 맞아서.
<laughs> 밥 먹여주기.
호랑이지.
<laughs> 귀여워.
아, 호랑이.
<laughs> 두 손으로 보는 거 개웃겨.
와. 모시기.
아, 잘생겼다. 아, 예뻐.
빵. 빵 대박.
아, 예쁘다. 예. <laughs> 흔들어 주세요.
아, 흔들어야 돼요?
<laughs> 네.
아, 맞아.
뭐, 누가 보겠어? 아, 그럼 한 명이 선창을 해주셔야 되는데.
왜?
킹덤 하면 선창하면 우승! <laughs> 우승하자 모르고.
킹덤 부시자.
아, 뿌시다.
부시자 할까요? 킹덤 부시자.
어, 좋아요. 한 명 선창하실 분.
제가 할까요?
네.
킹덤 부시자.
뿌시다. <laughs> 은진이 한 입 줘볼게요. 은진아, 맛있게 먹어.
하나 하고 음료 각자 해가지고 뭐.
크기를 생각해보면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아니, 어차피 다 같이 찍어야죠. 이렇게 안 하면 분량이 너무 부족해.
브이로그의 고뇌는 분량이 좀.
응. 약간 케첩 같은 이런 말 하지 말까? <laughs> 이미 해놓고.
다 해놓으시고서.
맛있겠다.
안녕. 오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